오늘은 DIN580 규격의 아이볼트와 YOKE의 Key Eye Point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아이볼트를 살펴보시면 M24, 즉 여기에 나사의 사이즈, 볼트의 사이즈가 M24라는 말이고요. SWL 작업 중량이 950kg 이라고 정의되어 있습니다. DIN580 규격이나 JIS 또는 KS 규격에 보시면 이 아이볼트는 모재, 대상물에 0도 매달기로 매달았을 경우에만 사용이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90도 매달기는 원천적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가이드에 따르면 0도 매달기에 했을 때는 작업 중량의 100%, 90도 미만에서는 25%의 작업 중량을 가지죠. 이 제품 M24 제품 같은 경우에는 0도 매달았을 때는 950kg, 90도 매달기, 가령 90도 매달기를 굳이 할 경우에는 25%, 한 230kg 정도의 작업 하중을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원론적으로 90도 매달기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서 경우에 따라서 불가피하게 사용할 경우에는 45도까지를 사용이 가능하게끔 가이드를 두고 있는 이런 제품입니다. 자, 반면에 Key Eye Point는 3.2톤이라고 작업 표준이 정해져 있고요. 이 사이즈 또한 M24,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M24 똑같은 동일한 사이즈죠. 동일한 사이즈에서 3.2톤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3.2톤이라는 것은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이볼트의 가장 취약적인 90도 매달기에서 3.2톤의 nominal 값을 가지고요. 90도, 0도 매달기가 됐을 때는 당 제품 같은 경우에는 8톤의 작업 중량을 가지게 됩니다. 물론 매달기의 유형이나 방식에 따라서 그 값은 조금씩 다르긴 한데 일단 하나의 훅걸이를 할 경우에 기준으로 봤을 때는 8톤, 3.2톤의 작업 중량을 가지고 있죠. 자, 아이볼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이 아이볼트는 고정식입니다. 즉 모재에 돌려서 나사선에 의해서 돌려서 채우고 나면은 이 아이볼트는 더 이상 움직여서는 안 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훅을 걸어서 사용하게 되면 훅이 이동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과조임이 일어날 수도 있고 반대로 풀림 현상이 일어날 수 있죠. 훅을 후킹을 했을 경우에 자, 과조임이나 풀림 현상이 일어나는데 풀릴 경우에는 나사선이 이렇게 노출이 되면서 휘거나 또는 전단이 일어나면서 재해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반면에 Key Eye Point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달려있는 이 키를 이용해서 이렇게 키를 꽂아서 체결을 한 다음에 이 키를 풀어주면은 나사부 볼트는 모재에 단단히 결속되어 있는 반면에 body가 360도 회전을 하게 되면서 부하의 방향대로 동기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후킹을 하고 훅 방향대로 이렇게 동기화가 되죠. 마찬가지 90도에서도 훅 방향대로 동기화가 일어납니다. 원론적으로 아이볼트가 일어날 수 있는 과조임이나 풀림 현상에 의한 재해를 Key Eye Point에서는 원천적으로 막아줌으로써 안전성을 확보한다는 의미죠. 또한 3.2톤은 90도 매달기 위해 3.2톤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요 3.2톤이 0도 매달기를 했을 때는 약 8톤의 작업 중량을 가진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똑같은 사이즈 대비했을 때 이 아이볼트에 비하면 월등히 높은 작업 중량을 가지고 90도 기준으로 봤을 때 230kg, 0.23톤, 얘는 이미 3.2톤, 0도 기준으로 봤을 때는 0.95톤, 얘 같은 경우에는 이미 8톤의 작업 중량을 가지게 되죠. 8톤이라면 기존의 아이볼트가 8톤을 작업 중량을 가지게 하기 위해서는 이 아이볼트가 이만큼 큰 아이볼트가 되어야 합니다. 자, 보시겠죠? 이 아이볼트 같은 경우에는 상단에 약 8톤, 얘도 8톤입니다. 사이즈가 차이가 많이 나죠. 이렇게 해서 Key Eye Point는 소량화, 경량화되고 안정성을 확보한 상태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회전 아이볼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 요크와 함께하는 안전 나눔이었습니다. 오늘도 안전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